참아야 돼. 음. 친구들 안녕하세요. 뚱벌 티비 은희쌤이에요. 음, 우리 초롱이 뭐하나 한번 볼까요? 어, 음, 초롱아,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아, 아니에요, 선생님. 음, 으, 냄새. 초롱아, 우리 초롱이 방구 꼈어요? 어, 어, 음. 괜찮아요. 방귀는 어디서 나올까, 초롱아? 어, 똥꼬요. 그래, 똥꼬에서 나오지? 방귀는 참을 수 없지만 방귀가 나올 때는 친구들과 조금 떨어져서 끼면 좋겠지? 네, 선생님. 그리고 나도 모르게 방귀를 뻥 끼게 되면 친구들아 미안해 하고 얘기하면 돼요. 아, 그래요, 선생님? 그럼요. 오늘 방귀 이야기, 방귀쟁이 꿀꿀이 동화 한번 들어볼까요? 우와, 재밌겠다. 선생님, 선생님, 빨리빨리 들어요. 그래요. 들어볼게요. 방귀쟁이 꿀꿀이. 방귀쟁이 꿀꿀이. 유치원 가기를 좋아하는 꿀꿀이가 살고 있었어요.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헤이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얘들아 얘들아, 나는 유치원에 가는 게 너무 좋아. 어서 어서 가서 친구들 만나야지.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신나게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가다 보니 어느덧 유치원에 도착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토끼다. 토끼야 토끼야 안녕. 어, 안녕 꿀꿀아. 좋은 아침. 응, 좋은 아침. 오늘도 재밌게 놀자. 당연하지. 난 유치원이 정말 정말 좋거든. <laughs> 나도 그래. 꿀꿀이와 토끼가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아, 맛있겠다. 선생님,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아, 맛있게 먹자. 암냠냠냠, 암냠냠냠. 어서 먹어야지. 꿀꿀이가 맛있게 먹고 있는데 꿀꿀이의 똥구멍이 간질간질 간지러웠어요. 아, 간지러워. 친구들 밥 먹는데 안 돼. 똥꼬에 힘을 팍 주고 참아야 돼. 음, 참아야 돼. 음, 참아야 돼. 음.
아, 냄새! 이게 무슨 냄새야? 꿀꿀아, 너 뭐 했어? 미안해. 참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똥꼬에서 방귀가 나와버렸다. 으이, 밥맛 떨어져 정말. 너하고 안 놀 거야. 치! 야, 토끼야, 난 너 때리지도 않았는데 왜 나하고 안 놀아? 네 몸에서 방귀 냄새 나는 것 같아. 그래서 안 놀 거야. 치! 뭐? 빠빠빠빠빠빠 방귀 냄새! 친구들이 이렇게 말하자 다른 동물 친구들도 꿀꿀이랑 놀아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음 날도 꿀꿀이는 놀이터에서 혼자 앉아 놀고 있었지요. 음. 아이고 꿀꿀아, 여기서 왜 혼자 노니? 안녕하세요, 고말아버지. 제가 점심시간에 방귀 꼈더니 친구들이 제 몸에서 방귀 냄새 난다고 안 놀아줘요. 음, 그렇구나. 그런 말이다, 꿀꿀아. 네가 친구들한테 가서 같이 놀자고 하면 어떻겠니? 정말 그런 친구들이 놀아줄까요? 음, 그럼 그럼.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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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거라. 네, 할아버지 용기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꿀꿀이는 고말아버지의 용기를 받아 놀이터로 가고 있었어요. 친구들이 신나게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때 숲속의 왕 호랑이가 나타났지 뭐예요. 에하하하! 얘들아, 저리 비키지 못해. 그네 미끄럼틀 다 내가 탈 거다. 아, 호랑이님, 안 돼요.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놀이터는 친구 모두의 것이라고 사이좋게 놀라고요. 그러니까 호랑이님도 저희하고 같이 놀아요. 뭐? 너희들하고? 어서 비키지 못해. 으아! 동물 친구들이 무서워서 나무 뒤며 꽃 뒤며 다 숨어버렸어요. 그때 꿀꿀이가 다가왔지요. 방귀대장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하이! 방귀대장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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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대장? <laughs> 호랑이님, 호랑이님, 제가 호랑이님께 드릴 선물이 있어요. 뭐, 나한테 줄 선물? 네, 뭘까요? 음, 말지? 땡! 아니에요. 그럼 장난감? 아니에요. 자, 기다려보세요. 하나, 음, 나온다. 둘, 나온다. 셋! 아이쿠야! 아이고 냄새! 무슨 방귀 냄새가 저렇게 지독해. 아이고 냄새야!
호랑이는 냄새가 지독해서 숲속으로 도망을 가버렸지 뭐예요. 잠시 뒤 숨어있던 토끼가 밖으로 나왔어요. 어, 정말 갔네. 꿀꿀아, 고마워. 아, 아니야. 너 어서 저쪽으로 가. 나한테 방귀 냄새 난다며. 어, 그게 말이야. 저기 미안해. 그냥 장난쳤던 건데 친구들이 너무 좋아해서. 뭐? 자자자자자 장난? 미안. 이제 안 그럴게. 꿀꿀아, 너 나하고 친구할래? 뭐? 친구? 응, 친구. 좋은 친구가 되고 싶어. 정말이냐? 응, 정말이야. 동물 친구들이 꿀꿀이를 더 이상 방귀쟁이라고 놀리지 않고요. 서로서로 사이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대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요, 친구의 겉모습이 아닌 마음으로 사귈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세요. 아셨지요?